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부부가 결혼하고 공동생활을 하면서 재산을 모으기도 하고 한 달 수입이 적어서 가족들의 최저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럴 경우에 부부간 재산의 소유관계와 부채가 발생했다면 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제가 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부부별산제에 따른 부부간 재산의 소유관계와 남편이 지은 빚을 배우자가 대신 갚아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남편 빚이나 아내 빚 서로 갚아야 할 의무가 있을까요? 상담에 오는 사례 중에는 남편이 부인도 모르게 도박과 경마에 빠져서 많은 부채를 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부부 공동생활의 책임으로 은행 대출과 카드를 사용해서 채무를 갚아주게 되지만 점차 그 횟수나 금액이 커지면 이를 감당하기 어렵게 되죠. 이럴 때 배우자가 부채를 대신 갚아야 하는지 상담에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 이런 상담의 경우에는 이혼 상담을 같이 하게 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배우자의 부채를 반드시 대신 갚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민법상 부부는 가사에 관해서 대리권이 있고 가사로 인한 채무에 대해서 연대 책임이 생기겠지만 이는 가사에 관한 것에 한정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사에 관한 채무가 아닌 남편 도박이나 경마로 인한 채무에 관해서는 배우자가 연대 책임을 부담하지 않습니다. 결국에 가사에 관한 채무가 아닌 남편의 채무를 배우자가 대신 갚아야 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항은 재산과 관련해서 부부별산제라는 원칙에 의해서 더욱 명확해집니다. 부부별산제라는 것은 혼인하더라도 민법상 재산의 효력에 있어서 서로 각자가 가지는 재산에 대해서는 특유재산으로 인정하고 각자가 관리할 수 있도록 하고 이를 단독재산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다만 소유가 불분명한 경우에는 공동의 소유가 됩니다. 이렇게 도박이나 경마로 부채가 늘어난 경우에 이를 피하기 위해서 숨어 지내거나 신용불량자로 평생을 지낼 수는 없을 것입니다. 만일 개인회생 요건이 된다면 절차 진행을 알아보시고 부채, 원리금이 늘어서 채무를 변제할 수 없는 경우에는 개인회생 제도를 상담해 보시는 것이 방법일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과 부부별산제, 재산분할 등 궁금한 사항은 이주용 법무사에게 문의하십시오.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부부별산제에 따른 부부간 재산의 소유관계와 남편이 지은 빚을 배우자가 대신 갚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